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퀵스모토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들 아실 텐데 그래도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인성 2개, 3개 그렇게 쓰려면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물어본 분이 계셨는데 댓글로만 답변을 해드렸었는데 또 어저께 또 다른 분께서 인성 하나만 가지고 일하고 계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성 말고 다른 프로그램을 같이 써보고 싶다고 그런 말씀을 하셔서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핸드폰이 두 개예요. 핸드폰 두 개 보이시나요? 자, 핸드폰 두 개. 제가 이 왼쪽에 있는 거를 주로 쓰는데 이 핸드폰 뭐 1번 번호, 2번 번호 두 개로 등록해야 됩니다. 두 개를 하셔야 되는데 내 핸드폰 번호 하나에 인성 1, 2 다른 그룹이니까 인성 1, 2 하나씩 할 수 있어요. 인성 1, 2, 인성 1 하나, 2 하나 등록해서 핸드폰 하나에 이제 화면 분할로 이렇게 두 개 쓰실 수 있고, 인성을 또 쓰고 싶다 그러면 다른 폰에다가 하나 또 개통해야 되는 거죠. 다른 폰으로 또 등록해야 돼요. 다른 폰으로. 같은 사무실이 아니라 또 다른데 이제 자기가 찾아서 다른 업체 찾아서 다른 번호로 다 계속 따로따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나다니다 보면 핸드폰 막 4개씩 5개씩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같은 프로그램, 인성이면 인성, 로지면 로지 많이 쓰시려고 여러 업체 이제 자사 오다 많은데 찾아가지고 그렇게 깔고 다니시니까 이제 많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로지도 똑같아요. 로지도 그룹이 1, 2, 3그룹 있어요. 1그룹, 2그룹, 3그룹 있는데 로지도 핸드폰 번호 하나에 하나씩 로지 1 이렇게 하고, 로지도 화면 분할이 있는데 저는 화면 분할 안 쓰고 그냥 백그라운드로 이렇게 내려놓고 써요. 설정만 해놓고. 좀 복잡하죠. 그래서 어플 스티커 그거 쓰시는 분들 많아요. 자, 이렇게 해서 로지를 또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 핸드폰에다가 또 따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쓰셔야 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퀵하시는 분들이 핸드폰을 주렁주렁 달고 다니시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거를 핸드폰 하나에 이렇게 합쳐서 볼 수 있거나 그런 게 있으면 정말 편할 텐데, 안타깝게도 아직 그런 게 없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손자는 자, 손자를 켜보면 손자는 그룹이 따로 없어요. 손자는 하나입니다. 하나. 그냥 이게 보이시죠? 손자는 이게 다예요. 이게. 그래서 손자는 가뭄에 콩 나듯이 가끔씩 찍어지는 그런 오다고요. 저는 사실 여기가 인성 2를 쓴다 그래서 갔는데, 아마 인성 2가 메인일 거예요. 그 프로그램 두 개씩 다른 프로그램 그 교차되게 쓰는 업체들 요즘은 많아요. 요즘은 많은데, 이제 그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인성 1이 메인이고 인성 2가 뭐 서브다, 이제 세컨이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갖고 계시는 거 보면 인성 1에 올려놓고 한참 안 나가면 인성 2에다 같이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성 1, 2 화면 보고 있는데, 어우, 이게 똑같은 오다가 위아래를 두 개다, 이거 두 개 찍으면 되겠다. 그래서 찍어보면 같은 거고 그런 경우가 많죠. 옛날에는 이렇게 화면 분할 나오기 전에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안 빼주고 해달라는 식으로 쫄라서 이제 부탁 좀 해서 처리하게 똑같은 오다를 하나 더 만들어서 두 개를 올렸어요. 두 개. 손으로 찍던 시절에는, 뭐 손으로 찍던 시절뿐만이 아니라 이제 꼭 인성 화면 분할 아니어도 하나만 쓸 때는, 그래서 두 개 찍어놓고 딱 보면 똑같으니까 빼달라 그러면 이제 좀 해달라고 그러고, 약간 좀 어찌 보면 얍삽하죠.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손자는 그룹이 하나고요. 그 다음에 통합콜, 이 왼쪽 보시는 거. 자, 손자는 그룹이 따로 없고요. 그냥 손자는 그냥 한 가지고요. 자, 이제 왼쪽에 보시는 거 통합콜. 통합콜도 하나예요. 통합콜은 전에 말씀드렸죠, 이거. 이거 그냥 플레이스토어 가서도 아마 다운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오다 진짜 없는데 그래도 가끔 가끔 괜찮은 오다 나와요. 가끔. 저도 이거 한 달에 한 번 찍을까 말까 하는데 또 지방에서 이러고 놀고 있을 때 이런 게 딱 나온다든지, 아니면 제가 지금 여기 성수동인데, 성수동에서 이제 은평구를 눌러놨다 잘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올 때는, 나올 때는 막 쏟아지는데, 그래서 픽업해놓고 아예 하나만 더 나오면은 짭짤하게 가겠는데, 그럴 때 얘가 꼭 하나씩 나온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얘는 매일매일 출금비 빠져나가는 게 아니니까, 그 영상 요거 소개 프로그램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 영상 보셨으면 아실 텐데, 얘는 매일매일 나가는 게 아니라 설정해 놓을 수 있어요. 설정해 놓을 수 있어서 수수료 23%에 오다 찍을 때마다 건당 2% 더 빠져나가게, 그러니까 출금비 없이 25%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25%, 2% 추가. 그렇게 되니까 저는 요거 그냥 갖고 다녀요. 그리고 이거는 출금은 한 달에 한 번만 되는데, 한 달에 한 번만 할 수 있는데, 뭐 어차피 많이 안 찍으니까, 많이 찍을 것도 없고 많이 안 찍으니까 해놨다가 말일날 뭐 10,000원이든 뭐 50,000원이든 돼 있는 것 빼놓고 30,000원만 놔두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빼놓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인성이 대세라 그래야 되나? 이제 거의 모든 업체들? 아주 많은 업체들이 인성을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다들 인성을 많이 갖고 있는 건데, 로지도 생각보다 많아요. 제 친구도 얼마 전까지 퀵하다가 이제 다른 업계로 갔는데, 그 친구는 로지를 4개인가 6개인가를 갖고 있었어요. 로지 4개, 6개. 그래서 또 로지로 만난 날은 그날 로지만 한다 그러더라고요. 로지. 그러니까 뭐 아주 인성이 다는 아니니까 참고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하여튼 같은 프로그램 많이 쓰시고 싶으시면 핸드폰도 더 만드셔야 되고, 업체도 다 다른 업체에 찾아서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같은 업체 거 뭐 핸드폰 다른 걸로 저기 등록해가지고 두 개 쓰신다 그래봤자 의미 없죠. 의미가 없죠. 대부분 다른 데 또 까는 거는 자사 오다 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각자 오다가 틀리니까 다른 오다들 계속 섞어서 보려고 그 확률을 많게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공유 오다야 뭐 어차피 다 거기서 거기니까. 그런데도 그룹이 조금씩 틀려서 차이가 나긴 하나 봐요. 저도 인성 두 개 가지고 있는데 이 한쪽에서 안 보이는 게 한쪽에서 보이고 그런 게 있긴 있더라고요. 아무튼 참고하시고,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로지는 카피수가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로지, 그리고 로지, 손자, 뭐 통합콜 이런 거는 카피수에 그 뭐 제한된 카피수에 걸릴 만한 그런 오다수가 지금 있고 그런 정도가 아니니까 어떻게 보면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봐도 되고요. 인성은 공유오다 카피수가 3개일 거예요. 제가 3개로 알고 있거든요. 3개. 옛날에 어떤 사람 뭐 5개다 뭐 바쁘면 풀어준다 그런 말 있었는데, 인성은 한 프로그램당 카피수가 3개입니다. 3개. 그래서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뭐 많이 치려면 인성이 1, 2, 2개씩이다. 그럼 총 4개니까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 하나에 3개씩 꽉꽉 채워서 찍는다 하면 한 번에 12개 찍을 수 있는 거죠. 12개. 그래서 많이 찍게, 뭐 어떤 때는 일 없을 때도 또 내가 셋보기 좋아서 맞을 때는 내 방향 막 쏟아지면은 3개 픽업해 놓고 네 번째 찍어야 되는데 저기 오다 차고 있어서 안 찍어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다른 걸로 찍으려고 그러는 의도도 있죠. 핸드폰 또 2개, 3개씩 가지고 다니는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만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뭐 인성 1이면 인성 1, 인성 2면 인성 2, 그렇게 하나만 가지고도 수입이 거의 맞춰지던 시절이 있었죠. 좀 오래전 얘기지만 거의 한 10년 가까이 됐겠네요. 그 정도면. 그때도 카피수 제한이 있었으니까. 근데 다른 사람들 말대로 명절 때나 오다 쏟아질 때는 막 하나에 뭐 자사오다까지 섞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뭐 4개 5개씩 찍어질 때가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오래돼서 그런데. 근데 그럴 때 카피수가 안 될 때는 조금 얍삽한 사람들은 픽업해 놓고 하나 완료 처리해봐요. 하나 완료 처리. 오다가 그 자동 없던 시절에, 자동 없고 손으로 손가락으로 찍던 시절에, 그때는 3개 찍고 안 찍어지면 얼른 하나 완료 처리해버리고 그리고 또 찍어요. 그래서 4개 갖고 가고 5개 갖고 가고 그런 사람들 제 주위에도 몇 명 있었는데 아마 적지 않은 정도는 아니고 많았을 거예요. 그 정도는 아마 많았을 겁니다. 그렇게. 사실 아깝긴 하죠. 아깝고 아쉽죠. 저기 퀵이 또 사실 맞을 때 확 잡아 당겨야 되는데 뭐 그냥 아니 난 항상 2개씩, 뭐 나는 그냥 단발이만, 그렇게 해서 수입이 맞춰지는 게 아니니까 매사에 그렇게만 한다면 이게 또 쏟아질 때는 그냥 다 잡아 당기고 그래야 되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 옛날에. 그래서 그런 편법들 많이 썼습니다. 근데 이제 좀 바쁜 업체나 그런 데는 일단 오다 나가면 또 다른 걸 신경 쓰기 바쁘니까 그런 것까지 관제하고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네, 아무튼 여기 성수동에서 끝나고 오늘 일이 없네요. 오늘 일이 없어서 잠깐 앉아 있는 동안에 생각나서, 요게 생각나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그 댓글로 뭐 이렇게 물어보시고 그러는 부분은 그 다음 날이라도 바로바로 이렇게 저기 뭐 말로라도 설명해서 좀 도움이라도 빨리 대드리고 싶고 그런데 그렇게 못하는 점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저도 이 본업은 이 오토바이를 타고 일하는 거니까 시간이 안 되거나 그럴 때도 있고 또 알코올 타임이 생길 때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이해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항상 영상 보러 들려주시고 재밌다고 칭찬해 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더 도움될 만한 영상 생각해서 열심히 많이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날 추워서 얼음판이 많아요. 음지 조심하시고 이제 눕지 마시고요. 추우니까. 자, 감사합니다.